안녕하세요, 코인유니브입니다. 이번 영상은 다름이 아니라 이 트레이딩 대회에 함께 참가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제가 자주 거래하는 비트겟 거래소에서 이제 대회를 합니다. 트레이딩 대회를 하는데 이번 트레이딩 대회는 개인으로 하는 게 아니라 팀전으로 하는 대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리더가 되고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또 저와 함께 이제 높은 순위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오셔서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지금 현재 코인유니브라는 한국 닉네임으로 현재 신청을 한 상황이고요. 이제 아무래도 모든 요건은 다 갖춰 있기 때문에 제가 리더가 될 겁니다. 이외 팀 등록 기간이 있는데 이 팀 등록이 이제 이틀 뒤부터거든요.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는 아마 하루 전일 겁니다. 어쨌든 이 리더 모집을 하고 난 다음에 팀원을 모집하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이런 트레이딩 대회는 마이너스만 되지 않으면 웬만하면 순위권 안에 들 수 있기 때문에 좀 상금을 얻지 못하더라도 저희가 약간 저력을 보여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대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지금 제 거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굉장히 저배율로 매매를 하는 사람입니다. 5배로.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조금 가는 그런 형태의 거래를 많이 하는 사람인데, 제가 이렇게 이런 대회 참가하겠다는 것은 단타 스캘핑으로 제 어떤 실력이나 아니면 또 다른 부분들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 이 단계에서 제가 일단은 고배율로 조금 매매를 하면서 좀 공격적으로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 노력할 것이고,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참여하셔서 좋은 수익률을 내서 수익도 얻고 또 된다면 상금까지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런 것들 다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준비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리더 모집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팀 등록하는 시기 때 제가 다시 한번 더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함께 트레이딩 대회에 참가해서 좋은 성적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어차피 이런 것들 다 이제 다 보이잖아요. 누가 수익을 냈고 마이너스가 났는지. 어떻게든 제 실력을 입증하고 보여드리기 위해서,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얼마나 영상을 잘 보셨고 잘 판단을 하시는지 그런 부분도 함께 같이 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좀 재밌게 참가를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금액이 아니어도 됩니다.
네, 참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이 저력을 보여줄 수 있을 정도, 딱 그 정도만 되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셔서 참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